어, 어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요미입니다. 제가 어, 정말 좋은 사람들이랑 정말 좋은 시간을 보냈거든요. <laughs> 좋아하는 사람이랑 좋은 시간을 보내면 아, 이, 이 시간이 정말 영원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잖아요. 내년 크리스마스도 아, 같이 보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죠. 오늘 문장은요. 내년 크리스마스도 함께 했으면 좋겠어 입니다. 자, 이거 일본어로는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? 확인하러 가실게요. メリークリスマス!来年のクリスマスも一緒に過ごしたいな. 자, 来年 이게 내년이라는 뜻입니다. 자, 来年 이와 나왔으니까 앞뒤도 같이 볼까요? 来年 내년, 그 다음에 자, 올해는요, 今年라고 하면 되죠. 그리고 작년은 去年라고 하시면 돼요. 자, 같이 来年, 今年, 去年 네, 외워주시고요. 크리스마스, 이게 크리스마스라는 뜻이죠. 조금만, 뭐 거의 같지만 발음이 조금 다르죠. 크리스마스라고 하시고요. 一緒に는 같이라든가 함께라는 뜻입니다. 過ごしたいな. 네, 자, 過ごす가 기본형이고요. 過ごす는 시간을 보내다 라든가 지내다 라는 동사예요. 거기에다가 뭔가를 하고 싶다 라고 표현할 때 쓰는 たい를 붙여서 過ごしたい라고 하면 지내고 싶다, 보내고 싶다가 되겠죠. 그리고 마지막에 나가 붙어 있는데요. 이거는 정조사라고 해서 어떤 느낌을 담아서 말하는, 말할 때 붙이면 돼요. 한국어도 어, 뭐뭐네라든가 뭐뭐군라든가 이런 식으로 어, 붙이잖아요. 그거랑 비슷한 뉘앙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면 오늘 표현, 내년 크리스마스도 함께 했으면 좋겠어. 자, 일본어 문장 따라해 볼게요.
来年のクリスマスも一緒に過ごしたいな。来年のクリスマスも一緒に過ごしたいな。
皆さん、来年も一緒にクリスマス過ごしたいな。過ごしてくれますか？ <laughs> バイバイ。